자, 제가 비타민C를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하는 이유들에 대해서 좀 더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이게 뭐냐 하면 비타민C 그리고 그것을 운반시키는 수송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비타민C를 이동시키는 트럭은 도대체 무엇이냐, 어떻게 운반을 시키느냐, 특히 뇌세포에서는 얼마나 얘네들이 있으면 어떻게 이동이 뇌세포로 비타민C가 들어가느냐, 뭐 그런 논문인데요. 이 운반을 시키는 이 트럭은요, SVCT2라고 하는 놈입니다. 이게 SVCT2는 대뇌피질, 해마, 시상하부 및 소뇌, 펄킨제 세포의 뉴런에서도 비타민C가 검출된다. 그리고 비타민C는 나트륨 의존성 비타민C 수송체 2 SVCT2가 비타민C를 운반을 시켜준다, 이런 얘기인데요. 여기 보면 나트륨 의존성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나트륨이 있어야 비타민C가 운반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나트륨 어디 들어있습니까? 소금에 들어있습니다. 즉 비타민C가 잘 흡수되려면, 장에서 흡수가 잘 되려면 소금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나트륨이 보통 두 개가 필요합니다. 비타민C 한 분자가 흡수돼서 피 혈관으로 들어오는데 나트륨 두 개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혈액으로 들어온 비타민C는 보통 50 마이크로몰 정도의 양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50 마이크로몰. 여기 적혀 있죠. 여기 피 속에, 혈액 속에 돌아다니는 비타민C AA라고 적혀 있는 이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다음에 DHA로 바뀐 놈도 있고요. AA나 DHA라고 하는 놈이 요 SVCT2라고 하는 이놈이 수송체인데 여기를 통과해서 이렇게 들어간다. 그런데 이때 나트륨이 또 두 개가 이 속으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비타민C가 들어가려면 여기에 나트륨이 또 있어야 된다. 즉 나트륨을 이쪽으로 이쪽으로 운반을 시키려면 비타민C가 필요하다. 그래서 비타민C와 나트륨, 즉 소금이 같이 들어있는 것을 섭취를 하는 게 더 좋은 비타민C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흡수되어져 들어오면 여기 CSF라고 적혀있는 여기가 어디냐면 뇌척수액입니다. 뇌척수액에는 비타민C가 얼마나 존재하느냐면 400 마이크로몰입니다. 아까 여기 50인데 400이니까 8배나 더 많이 들어있죠. 뇌척수액에는 비타민C가 훨씬 더 많다라는 거고요. 뇌척수액에서 이제 이 뇌세포나 뇌신경으로 비타민C가 또 이동해서 들어가게 되는데, 이 뇌신경세포로 비타민C가 또 들어갈 때도 SVCT2라고 하는 놈이 집어넣어 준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건 이제 아래 이 뇌세포입니다. 성상세포, 뇌세포인데요. 이 뇌세포에도 비타민C가 들어갈 때 요 GLUT1이라고 하는 이놈이 집어넣어 준다. 어쨌든 이 뇌세포, 뇌신경 여기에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다. 지금 여기 400이지만 여기에는요 10,000 마이크로몰 들어있습니다. 10,000 마이크로몰. 한번 봐보죠. 10,000 마이크로몰. 자, 이겁니다. 여기가 혈액이고요. 혈액 아까 50 마이크로몰이었죠. 그 다음에 혈액에서 뇌척수액으로 400 마이크로몰 최대. 그 다음에 여기 들어있는 게 뇌세포로 10밀리몰입니다. 10밀리몰을 마이크로몰로 바꾸면 10,000 마이크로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뇌에는 만이나 들어있다라는 겁니다. 1만. 예, 우리 몸에서 이 비타민C가 가장 많이 존재하는 곳이 바로 이 뇌세포하고요. 여기 있는 부신에 가장 많이 들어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비타민C 열심히 챙겨 먹어야 뇌작동, 그 다음에 부신의 작동 이런 것들이 잘 되고요. 특히 몸이 차가우신 분들, 이 뇌세포를 살려주는 비타민C, 소금 이런 거 잘 챙겨 먹으면 부신의 스테로이드 호르몬 작동이 훨씬 더 잘 되어서 여러분들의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에너지를 더 활성화시켜주고 공황장애로부터 탈출할 수 있고 아토피성 피부염으로부터 탈출할 수 있도록 해준다. 에너지가 잘 만들어져야 된다. 몸이 따뜻하게 되어야 된다. 그래서 열심히 비타민C, 소금 챙겨 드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 고생, 그리고 난치성 질병으로부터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are still.